식자재마트 가서 라면도 사고 콜라도 사고.
다 들었으니까 단골들이나 알지. 콩 싱싱하고 좋아요. 오늘 갖고 온 거라서. 말도 붙고 말 사람들이.
착하고 우리 저 동생도 마음이 참 좋아. 이 집 자랑을 하는 것이 <laughs> 싸게 주고 사람들 좋고 물건이 싱싱하고 좋아. 물건이 싱싱하고 좋고 싸게 잘 주고 이 집 단골이요.
일단은 물건이 싱싱하고 장날인 게 싸게도 드리고 덤도 있고 시장인 게 물건이 싱싱하고 너무 좋아요. 이제 어머니는 이제 연세가 많아서 원래 안 오셔야 되는데 제가 하니까 와서 도와주시는 거예요. 엄마랑 같이 있으니까 좋죠. 도와도 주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하면서 하니까. 한 포기만 드려? 배추가 이렇게 좋아. 군인지 배추라 싱싱하고.
재밌어요.
어떤 게 재밌을까요?
따로 와서 노는 게 좋고 돈도 벌어서 좋고 건강에도 좋고 여러모로 다 좋습니다.
배추 이거 어떻게 해요? 어떤 거? 그거는 세 포기 12,000원씩. 근데 영수증 많이 사네, 한 사람이 많이 사가.
안 갖고 왔네.
다음에 주셔.
뭐 안 갖고 왔어.
아니, 다음에 주셔.
이따 올게.
응.